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십구일 한국 주식시장에서 다음 종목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일. 태영건설우 건설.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 정책과 건설 경기 회복 기대감이 부각되고 건설주 전반의 매수세가 유입되며 태영건설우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국토교통부를 중심으로 한 공급 확대 기조와 서울시 대형 개발 논의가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이. 계양전기, 계양전기우, 로봇, 자동차 부품. 계양전기는 현대트랜시스와의 로보틱스 모듈 공급 계약 소식에 로봇, 미래 모빌리티 부품사로의 체질 전환 기대감이 부각되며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동차 부품 업종 전반의 부진 속에서도 로봇 테마로 재평가되며 시장의 관심이 집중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삼. 한화갤러리아우 소매 유통 백화점. 한화갤러리아우는 한화그룹 오너 일가의 지분 정리와 후계구도 명확화 기대감이 부각되며 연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김동원 한화생명 사장과 김동선 한화갤러리아 부사장이 한화그룹 지배구조 핵심인 한화에너지 지분 일부를 매각하기로 하면서 지배구조 불확실성이 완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사. 나노팀 우주항공. 나노팀은 전기차와 우주항공용 고성능 열관리, 갭필러 기술을 앞세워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스페이스X에 갭필러 샘플을 공급한 이력이 부각되며 기술 신뢰도와 상용화 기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 알지노믹스 제약바이오. 알지노믹스는 코스닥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사 배인 따따블을 기록한 데 이어 이튿날에도 개장 직후 상한가를 기록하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엔에이 교정 편집 플랫폼 기반 바이오 기업으로 상장 전 일라이릴리와의 계약 소식이 부각됐고 최근 아이피오 시장 훈풍 속에 바이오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된 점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육. 대호특수강. 대호특수강우 스페이스X 철강. 대호특수강은 냉간압조용 강선과 마봉강을 주력으로 하는 전통 철강 기업이지만 장기 박스권을 돌파하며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대호특수강이 사우스코에 냉간압조용 선재를 납품하고 사우스코가 이를 스페이스X에 부품으로 납품한다는 설이 장중 주요 테마로 부각되었습니다. 공식적인 보도자료나 공시 등 신뢰할 수 있는 언론 공식 자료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내용은 주로 투자 커뮤니티와 시황 요약에서 언급된 것으로 사실 여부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